지금은 10월 22일 오후 12시 35분. 오늘 의성군 의성읍 5일 장날입니다. 5일장 27. 어제 로또 사러 갔다가 물어봤습니다. 로또 사장님한테. 그랬더니 27이 장날인가 장날 구경하러 갑니다. 끌차 하나 사야 되는데 가격이 적당하면 사고 안 그러면 또 인터넷 사고. 요새는 인터넷이 싸니까. 저도 옛날에 광양식품 할 때 음료수 대리점 할 때 사람들이 인터넷으로 많이 사니까 매출이 떨어졌는데, 아이고 또 내가 소비자 입장 되니까 인터넷 싸니까 인터넷 살 것 같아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게 좌회전하면 4km가 짧다던데 26.2km 한번 봐야겠다. 우회전하는 것보다 좌회전 짧다고 그러던데 한번 보겠습니다.
스쿨존에 진입하셨습니다. 경로를 재탐색했습니다. 약 300m 전방에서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아닌데?
스쿨존에 진입하셨습니다.
좌회전은 데 있나? 아니, 가라고 앞차 가라고 뒤차 가라 하고. 저 가라 하고.
잠시 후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새 길이 있다던데 좌회전인가?
경로를 재탐색했습니다.
어? 여기가 짧네. 확실히 4km 진짜 짧네. 맞네, 여기가 좌회전. 오.
약 7km 전방 의성 산수유 마을 방면 좌회전입니다.
길이 있구나. 오케이, 바래. 여긴 사과나무가 엄청 많습니다. 의성 사과나무. 우와, 사과 봐라. 많이도 날렸네. 한 박스로 한 나무에 한 4박스, 5박스 나오겠는데. 뒷집 형님이 한 박스 나온다던데. 팔 거면 한 박스 나온단 말인가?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이어서 과속 방지턱이